안녕하십니까, 라온입니다. 오늘은 삼팔육 세대 유감이라는 제목의 책을 리뷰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웅진지식하우스에서 출판되었습니다. 총 사 부로 나누어져 있으며 오늘은 일부 축복받은 세대, 저주받은 사회를 다룹니다. 삼팔육 세대라고 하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태어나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학을 다니면서 학생운동과 민주화 투쟁에 적극적이었던 세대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거의 오십 대인 이들인데요. 작가는 삼팔육 세대가 지금까지 겪어온 이 사건들을 열거하죠. 아이엠에프 당시 이들은 직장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말단이거나 바로 위 대리급이어서 구조조정은 피할 수 있었으며 임원들이 잘려나가자 수년간 큰 어려움 없이 회사에서 중추적인 자리까지 오른 것은 힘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삼팔육 키즈들도 선배들이 닦아놓은 토양 위에 쉽게 사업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었죠. 카카오 김범수, 넥슨 김영주, 엔씨소프트 김택진, 안랩, 안철수 등이 삼팔육 세대에서 벤처로 성공한 대표적 인물들이며 지금도 업계에서 거목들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전후 과외 사교육, 수능시험 도입, 논술, 입시학원 등 사교육의 시작과 성공에는 삼팔육들이 포진하고 있다고 하네요. 메가스터디 손은주, 박정어학원 박정, 외대어학원 정봉주, 길잡이학원 정청래 등이 있습니다. 프로스포츠가 생기던 시절 프로야구 천구백팔십이 년, 프로축구 천구백팔십삼 년, 농구대잔치 천구백팔십삼 년 덕을 본 첫 프로선수들도 삼팔육이었다고 하네요. 선동열 육십삼 년생, 황선홍 육십팔 년생, 허재 육십오 년생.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앞 세대들이 잘려나갈 때 삼팔육은 살아남았고 사십 대를 거쳐 오십 대인 그들이 지금의 삼, 사십 대가 있어야 할 자리에 눈치도 없이 삼십 년을 넘게 정상의 자리에서 부와 명예를 누리고 있는 세대라고 작가는 설명합니다.
얼마 차이 안 나는 선배들이 말이라면 군대처럼 아무런 비판 없이 무조건 따라야 했고 그렇지 않으면 그 조직에 있을 수 없었다는 글을 다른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민주화운동 조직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개인적으로 읽은 불평등의 세대라는 책에서는 삼팔육들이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바로 밑의 후배들에게 어느 정도 역할을 물려주고 가르쳐 주어야 했으나 삼팔육들은 전혀 그럴 생각도 없고 행동하지도 않았다는 이야기를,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보수적, 권위적이었던 이들이 아이엠에프로 다 날아간 바로 위 자리가 비는데 어린 나이에 그 높은 자리에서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 한 세대는 보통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라고 이야기하는데 다시 말하자면 한 세대란 태어나서 경제적 독립을 하거나 결혼하여 분가를 나갈 때까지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정도 한다고 하네요. 바로 위 한 세대의 공백은 오십 대의 경쟁을 통해 오르는 자리를 삼십 대 초반이나 후반에 경쟁도 없이 위에 사람이 없었다는 이유로 그대로 꿰찬 이들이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삼십 년 가까이 무슨 생각과 행동으로 살았을지 생각해보면 삼팔육들의 지금의 생각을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부 이 장 제목이 왜 삼팔육이 문제세대인가 라는 의문에 대한 답을 전 자연히 찾게 되었죠. 삼팔육들은 이런 우연찮은 운과 독재에 맞서는 조직력과 전술에 능하다는 이유로 불안한 세대와 맞물려 성공의 경험을 축적하기 시작한 것이죠. 군사 정권을 몰아내고 민주주의 시작을 가능하게 한 것은 이들의 노력임이 확실합니다. 하지만 괴물과 싸우면서 닮아간 권위주의, 자부심의 변색에서 오는 영웅심, 선대의, 선배의 말은 군대의 명령처럼 무조건 옳다는 조직 내부의 분위기는 독재 정권과의 투쟁 속에 발생한 부작용이었다고 합니다. 삼팔육의 가장 큰 특징은 한국 사회에서 너무 오래 주도권과 여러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십 대이던 삼팔육들은 지금 오십 대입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도 사회 요직에서 버티고 있죠. 개인적으로 실수가 나오긴 했지만 작가의 표현을 빌리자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삼팔육에 의한, 삼팔육을 위한 삼팔육의 나라라고 하네요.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 이후 역사의 한 축을 우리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세대적 동질감과 유대감을 느끼는 세대는 오직 삼팔육뿐이라고 합니다. 청와대만 봐도 이천삼 년 참여정부의 국정, 국정상황실장이 삼십칠 세 이광재 육십오 년생이었죠. 주목해야 할 것은 참여정부 비서관, 행정관으로 있던 이들이 십오 년이나 지난 시점에 다시 그 자리를 거의 그대로 이동하였다는 것이죠. 현 정부의 첫 대통령 비서실 민정비서관이었던 백원우 육십육 년생은 참여정부 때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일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삼팔육 세대가 똑똑한 인재들이 많은 건지 아니면 인재가 없어 같은 일을 비슷한 자리에 쓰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에서 삼팔육 세대만큼 공통된 시대적 기억과 경험을 공유한 강력한 유대감을 갖는 공동체는 아직 없다는 것이죠. 천구백구십 년대 기준으로 가장 고등교육을 많이 받고 민주화까지 쟁취한 그들에게 대한민국은 많은 기대를 걸었으나 그 기대는 기대한 만큼이나 큰 실망이 되어 돌아왔고요. 예를 들어 그 시절 여성의 인권이나 지위는 이들도 여전히 무관심하였다고 작가는 분석합니다. 삼팔육 여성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화염병 던지는 곳에서 휴지나 들고 뒤편에 대기하거나 감옥 간 남선배 옥중 바라지 하는 것이 당연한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대학가는 거의 매일 시위와 이를 막는 경찰, 최루탄 냄새가 학교 주변과 사람들이 다니는 대로를 채웠다고 하네요. 이때 대학생이라면 딱 두 부류로 나뉘었는데 죽음과 검거를 각오하고 거리로 나가는 이들, 텅 빈 강의실과 도서관으로 피해 있는 이들. 작가는 당연히 거리로 나선 이들이 발언권을 획득하였고 스무 살이 갓 넘긴 이들의 대자보의 논리와 정세 분석은 어른 흉내를 내는 햇병아리들이 아니라 하나의 전국적 네트워크와 정교화된 서열과 분업화된 내부의 역할로 무시할 수 없는 정치적 세력으로 이미 성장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십 대들은 졸업을 최대한 늦추고 취준생으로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 삼팔육들은 그 나이에 세상을 움직이는 힘을 갖게 된 것이죠.
조직 내에서도 한두 살밖에 차이 나지 않아도 늦게 들어온 후배들은 마냥 어린애 취급이며 자신의 명령을 수행하는 이였다고 하네요. 삼십 년 초장기 집권을 하였으면 바로 아래 세대에게 권력을 넘겨야 하거늘 넘기지 않고 세대의 순환과 사회 발전을 막고 있는 것이 삼팔육의 과오라고 작가는 비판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대학생들에게는 지금 그 나이의 대학생들과 다르게 학점관리, 영어 성적, 자격증, 어학연수 등이 아니라 민족, 민주, 통일에 관한 서로의 생각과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하여 이야기하였다고 하네요. 이것은 대학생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 즉 낭만이었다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낭만을 존재하게 하여준 근원적인 이유는 팔할의 취업 걱정 없는 환경 덕이라고 하네요. 삼팔육 세대가 이십 대 후반이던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경제적 지표는 항상 호황이었고 대학 졸업장은 대기업으로 향하는 프리패스였고 가고 싶은 회사를 골라서 갈 수 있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이런 환경을 완전 고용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사진의 도표를 보시면 더 정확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취업전선에 뛰어든 이십 대 후반의 삼팔육 세대 실업률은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팔십 년대생의 이십 대 후반 평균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삼팔육 세대에 비하여 세 배 가까이 높죠. 작가는 아이엠에프 때를 떠올리는 것이 가장 정확한 이해를 돕는 예라고 합니다. 나라의 외환 보유고는 거의 사라졌으며 대부분의 직장인은 해고의 위협에 시달리며 당시 전체 실업률은 칠 점 이 퍼센트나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생들은 아이엠에프 때보다 적어도 일 점 삼 배 가까운 실업 지역을 헤매고 있는 중이죠. 지금 보시는 표는 세대별 노동의 상대적 가치를 세대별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난 이십 년간 아이엠에프 위기부터 지금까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작가는 지금 팔십 년대생들을 고용한 상사나 사장이 육십 년대생이라고 합니다. 즉 청년 노동의 대가를 삼팔육 세대가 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삼팔육 세대의 안정적이며 풍요로운 직장생활은 삼십 대에도 말 그대로 꽃길이었다고 하네요. 삼팔육 세대의 꽃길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보시는 육십 년대생들의 삼십 대 초반 소득 대비 평균 전세금은 약 열여덟 배 수준이었습니다. 칠십 년대생들이 전셋집을 찾을 이천 년대 후반에는 약 삼십 배로 급증하고 이자는 전셋값이 오르는 아파트 전셋값이 오르는 이천십 년 이후에는 소득 대비 오십 배 가까이 올라갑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생들은 결혼을 해도 맞벌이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으며 전세금 증가폭은 소득으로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지경에까지 가고 말죠. 팔십 년대생들이 집 문제로 결혼을 포기하는 중요한 이유의 하나이기도 하고요. 시대는 세대를 규정한다. 삼팔육 세대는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비교적 빠르게 권력을 획득한 세대입니다. 이십 대를 민주화운동에 바친 이들 중 일부는 입법부 국회로 진출하여 제대로 된 권력투쟁에 참전하게 되죠. 이천 년 총선에 이회창은 정치권 세대 교체론을 내세우며 젊은 얼굴 마담들이 필요하였는데 이들이 삼팔육 세대였습니다. 이때 세대 교체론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그 당시 시대적 상황과 국내의 정치적 담론 같은 요인들이 거대한 물결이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젊은 인재 육성으로 그 당시 새천년 민주당을 주도할 미래세대의 필요성을 인식하였다고 하네요. 그때 여야의 부름에 응답한 삼팔육들이 고진화 육십삼 년생, 송영길 육십삼 년생, 우상호 육십이 년생, 원희룡 육십사 년생, 이인영 육십사 년생, 임종석 육십육 년생들입니다. 이들이 본격적으로 도약한 시기는 이천사 년이죠. 노무현 대통령 탄핵 역풍으로 전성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십칠 대 총선에서 삼팔육이 이백칠십 개의 의석 중 육십세 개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시작된 삼팔육들이 국회 장악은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총선을 거쳐 십육 년이나 유지되었으며 이십 대 국회에선 삼백 명의 당선자 중 백사십사 명이라고 하네요. 노무현 정부 시절부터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 이르기까지 삼팔육의 약진은 계속되었고 결국 문재인 정부에서 꽃을 피우게 됩니다. 말 그대로 삼팔육 전성시대가 시작된 것이죠.
시민사회 운동에서도 삼팔육의 위치는 강건하고 촘촘한 네트워크를 형성하였습니다. 선배들이 이루어놓은 시민단체를 삼팔육들이 물려받아 이끄는 모양새였죠. 시민단체 출신 삼팔육 정치인도 있습니다. 참여연대 출신 김기식 육십육 년생, 조국 육십오 년생, 녹색연합 김제남 육십삼 년생, 통일맞이 하태경 육십팔 년생, 이들이 시민단체 출신의 정치인들입니다. 벤처 붐도 있어 삼팔육의 자수성가 시대는 계속되죠. 아이엠에프 극복에 대한 절박함으로 정부는 엄청난 수준의 재정을 아이티 인프라 구축 사업에 투자하였고, 코스닥 상장, 벤처기업 자금 수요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였고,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천구백구십칠 년, 세금 감면, 사무실 무상임대, 저금리융자, 군복무 면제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였고, 하나도 남김없이 누리신 세대가 지금 오십 대인 삼팔육들입니다. 작가는 삼팔육들이 장기 집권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윗세대의 정치적 고려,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개인적 생각으로 군사정권의 몰락과 민주화 과정에서 현대사의 그 시기에 이십 대라는 나이 또래였던 이들이 삼팔육들이었고, 이들이 하지 않는다고 하여도 누군가는 민주화 이후 정권과 정치판에 운명을 거는 이들이 반드시 존재하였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대단하고 권력의 자리이지만 인간의 정치와 권력에 대한 야망만이 남아 썩은 시체 냄새가 진동하는 삼팔육들이 대표적 입법부 진출, 즉 국회의원이라는 자리만 예를 들더라도 그렇습니다. 그 자리는 주인을 기다리며 비어 있었고 삼팔육들이 아니라도 누군가는 선거를 통하여 그 자리를 쟁취합니다. 삼팔육들이 민주화 이후 빛의 속도로 차지한 권력과 부, 명예 역시 행운의 힘이 작용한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축복받은 세대 삼팔육, 그들의 실체가 더 궁금해집니다.